A frozen night, but everyone's moving out. We all need time, but there's no way to slow it down. We're all dreamers, dreaming of the good life, but there's nothing that nice on the cards for us. It's alright though, 'cause we
안녕하세요. 안타요의 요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Q three 삼오 티디아이 스포트백 프리미엄입니다. 출고된지 오 개월도 안된 아우디 쿠페형 컴팩트 SUV Q three 삼오 티디아이 스포트백 프리미엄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구일 최초 등록되었고요. 완전 무사고, 일 인 소유, 보험이력 영 원, 주행거리 칠천삼백 킬로미터에 신차가 오천삼백구십만 원의 최고 등급, 현재 판매가 사천사백오십만 원, 감가율 약 십칠 점 사 퍼센트로 매력적인 가격이 돋보이는 더뉴 Q three 스포트백 프리미엄 화이트 색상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으로 휠은 십구 인치 오 더블 스포크 다이나믹 휠 적용되었습니다. S라인 보이시죠? S라인. 예. 외관은, 어, S라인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 적용되었고요. 네. 공기 저항을 고려해서 S라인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요. 어, 디자인이 스포티하고, 네, 깔끔하니, 네, 꼭 땅에, 어, 달라붙어 있는 뭐 그런 느낌을 받네요. 세단 같지만, 어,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세단도 아니고, 네, 그 중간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디자인 나쁘지 않네요. 여기 adaptive, adaptive 센서가 여기에 있고요. 하부 한번 볼까요? 예. 하부 뭐 신차급이다 보니 뭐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A frozen night, but everyone's moving.
트렁크 한번 볼까요? 네, 트렁크 키.
But there's no way to slow it down.
쿠페형 스타일이고, 예, 전동 트렁크 적용되었고, 기본 적재 공간은 오백삼십 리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오백삼십 리터 쿠페 스타일이라 이제 뒤에가 약간 이렇게 내려와 있죠. 예. 뒤에 뭐 이렇게 있고, 이 열 폴딩 시 최대 천오백이십오 리터로 세 배가량 넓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네, 전동 트렁크, 네, 이렇게 돼 있고, 이 열, 네, 더 뉴 큐 쓰리 삼오 티디아이 스포트백 프리미엄입니다. 네, 후퍼 옵틱, 예, 썬팅 적용되었고요. 아우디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 육 채널 십 스피커 백팔십 와트 voice control이 적용되었고요. 네, 한번 보시죠. 뭐 신차급이다 보니 뭐 이렇게 설명서든 이제 제조사 보증 다 살아있는 차입니다. 예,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되세요. 네, 이렇게 적용돼 있고요. 블랙 헤드라이닝, 예, 적용되어 있어서, 예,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묻어나네요. 네. A pillar 쪽에 보시면 블랙 headlining 이렇게 적용된 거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아우디 puddle 램프, 예, 윈도우 스위치류, 예, 이렇게 있고, 어, ambient light, 예, 보라색으로 이렇게 적용돼 있고, 예, 전동 시트 적용돼 있고, 내방향 요추 지지대가 적용돼 있어요. 네, 코일 매트 적용돼 있고요. 예, 스포츠 페달, 예, 스테인레스 스포츠 페달 적용돼 있고, 네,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전자파킹, 예, 전자파킹 적용되어 있고, 네, 무선 충전, 예, 여기 무선 충전, 스마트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네, 디자인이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볼까요? 예, 스타트. 예, 다 터치, 엠엠아이 내비 멀티 시스템, 예, 터치로 돼 있어요. 예, 어, 터치. 요 형상은 좀 에이식스하고 좀 비슷하게 돼 있어요. 요 센터 fascia가 에이식스랑 비슷하게 돼 있네요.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과 칠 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 탑재, 최고 출력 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사 점 칠 킬로그램 미터, 제로백 구 점 삼 초, 최고 속도 이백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계기판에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써있죠. 지금 주행거리는 이렇게 보시면 칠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고요. 네, 지금 출고된지 오 개월이 안 됐어요. 음, 오 개월이 안 됐고, 핸들도 지금 S라인, 이렇게 S라인 보시죠. 예. 여기 열선 시트 보이고, 예. 여기는 이제 전화기 관련, 여기는 계기판 관련 view, 예, 지도를 볼 수 있어요. 이게 십이 점 삼 인치 virtual cockpit이 적용되어 있어서, 예, 시야가 보기 좋습니다. 네, 여기 지도, 아, 지도, 예, 전면에 지도, 여기도 지도, 계기판의 지도, 여기 센터 fascia에도 지도, 예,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예, adaptive cruise control, 네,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고, 네, 라이트, 라이트, 예, 하향등, auto, 뭐 라이트 조절할 수가 있고요. 네, auto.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Ambient light 이렇게 되어 있고, 썬루프, 네, 파노라마 썬루프, 네, 어, 네네네, 괜찮네요. 예, 뒷좌석, 네, 좋습니다. 콘솔 이렇게 돼 있고, 시가잭이 여기 있네요. 네, 시가잭, 전자바퀴, 전자바퀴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 Drive Select, Drive Mode, 네, 다이나믹, 예, 오프로드, 뭐 여러가지 Comfort, 뭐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Auto and Stop, 예, Start Stop 시스템 해제됨, 작동됨, 네, 예, 비상등, 예, 이건 주차 공간은 방향 지시 등을 지정하십시오. 예, 주차 모드예요. 주차 모드. 네. 예. 공조기 온도, 어, 터치감이, 어, 좋아요. 예, 이게 딱딱 소리가 나서 보시면, 예, 딱딱 소리가 나죠. 예, 미디어. 네. 아우디 스마트폰 인터페이스를 통해 차량과 스마트폰을 연결하여 내비게이션, 통화, 음악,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핸드폰, 스마트폰하고 연결해서, 예, 스마트 mirror, 미러링이 되는 거죠. 미러링. 예, 엠엠아이 설정. 예, 예, 터치감이, 어, 좋아요. 엠엠아이 내비게이션 플러스, 예, center fascia. 예, 한번, 예, 주행을 해볼까요? 어, 여기는 수원 도이치 오토 월드입니다. 어, 부드럽게, 지금 시간이 좀 일러서, 예, 아직 한가하네요. 네. 예, 보시면, 어, 이 버추얼 콕핏 십이 점 삼 인치 요 화면이, 어, 시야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뭐 칠천삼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라 뭐 신차급하고 뭐 다르지 않아요. 예. 어, 주행감 좋습니다. 공인연비 십사 점 삼 킬로미터 큐 쓰리입니다.
다기능 삼 포크, 예, 삼 포크죠. 삼 포크 steering wheel이에요. 예, 이렇게, 예, S, 예, X, X라인 이렇게 적용된 걸 보실 수도 있어요. 네, 핸들, 예, 감 좋습니다. 네. 이 로고가 아우디 로고가 이쁘네요. 큐쓰리에 보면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요. 예, 스포츠 시트입니다. 요 지금 여기는 세무 스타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옆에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룸입니다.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과 칠 단 에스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디.